네, 말씀의 제목 따라 하겠습니다. 주를 아는 자들. 1976년도에 영국, 이탈리아, 서독 세 나라가 합작을 해서 아주 대형 큰 대작의 영화를 한 편 만들었어요. 당대의 최고의 배우였던 소피아 로렌, 리차드 해리스 등 그런 분들이 다 출연한 영화였습니다. 영화의 제목은 카산드라 크로싱이라고 하는 영화예요. 내용이 뭐냐면 아주 치명적인 바이러스를 가지고 생화학 무기를 만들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자기가 감염이 된 거예요, 그 바이러스에. 그런데 그들이 대륙을 횡단하는 기차에 탔어요. 그러니 그 기차에 탄 사람들도 감염이 돼가지고 그 바이러스 전염병이 옮겨가면서 막 죽어가는 거죠. 근데 그 사실을 정보 당국이 알았어요. 그런데 기차를 못 세워요. 왜냐하면 기차를 세웠다가는 그 바이러스가 기차 밖으로 퍼져서 세계로 뻗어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차를 못 세우고 그 기차 안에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막 방법을 쓰는 거예요. 처음에는 한 칸에 이제 환자들이 생겼으니까 그 기차 칸을 격리를 시켜요. 이 칸에서 저 칸으로 못 옮기도록. 그런데도 어떻게 희한하게 옆 칸으로 이 바이러스가 옮겨져 가가지고 점점점 그 기차 안에 환자들이 늘어나고 죽는 사람들이 막 생겨나는 거예요. 이 기차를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그들이 쓰는 방법이 이 옛날 나치 그 수용소가 있는데, 사람이 살지 않는 수용소가 있는데 이 기차를 거기까지는 기찻길이 나 있으니까 그리로 보내자. 그래서 그리로 보내서 거기에 격리를 시키고 거기에 가둬놓자. 그래야 이 바이러스가 퍼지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차를 세우지 않고 기차가 계속 가는데 이제 그리로 가려면 중간에 이 카산드라 크로싱이라고 하는 다리를 건너야 돼요. 근데 이 다리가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아주 낡은 다리예요. 근데 그거를 아무도 몰라요. 그 다리는 기차의 무게를 이겨내지 못하는 다리인데 그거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기차가 카산드라 크로싱 그 다리를 건너는 중간에 다리가 무너져 가지고 그만 이 기차가 추락을 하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죽음으로 영화가 끝나게 되는 거예요.
이 영화를 보면 영화 내내 이 정보 당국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을 어떻게 차단할까 막 별별 방법들을 다 써요. 그런데 바이러스를 차단하려고는 했었지만 뭘 모르고 있느냐면 중간에 낡아서 무너질 다리가 있다는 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차에 탄 사람들이 바이러스 때문에 다 죽는 것이 아니라 엉뚱하게 다리가 무너져 가지고 그래서 다 죽게 된다는 영화가 이 카산드라 크로싱이에요. 인터넷 백과사전에 보면 이 카산드라 크로싱 영화에 관한 해설이 쭉 나와요. 이미 오래전부터 나와요. 그런데 최근에 거기 맨 밑에 한 줄이 추가됐어요. 어떤 내용이 추가됐느냐? 2020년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를 겪으면서 사람들은 카산드라 크로싱 영화를 떠올린 사람들이 많아졌다라고 하는 내용이 추가됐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 여러분 보세요. 지난 3년 동안 생각지도 못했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전 세계로 전염되어 번져갈 때에 정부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아보겠다고 온갖 방법들을 다 동원하고 다 썼어요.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닌 다른 데서 생각지도 않은 일이 터져서 우리들이 엄청난 고통을 당하는 거지요. 예를 들면 백신만 나오면 해결될 줄 알았는데 백신을 맞고 멀쩡하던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죽었어요. 정부가 통제를 하느라고 국민들은 정서적으로 불안해지고 불신과 서로를 감시하고 원망하고 비난함으로 사람들의 마음이 피폐해졌어요. 이런 국민들의 마음을 위로해야 될 종교가 도리어 감염의 온상인 것처럼 여겨져서 교회는 제 역할을 감당하지를 못하게 됐어요. 여러분, 이 어느 것 하나 누가 미리 알 수 있었습니까? 누가 이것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까? 아무도 알지도 못하고 아무도 예상도 못했고, 그리고 이거 막으면 되겠지라고 거기에 집중해서 온갖 방법을 썼지만, 그러나 그 기차가 바이러스 때문이 아니라 생각지도 못했던 카산드라 크로싱 다리가 무너져서 죽은 것처럼 바이러스가 아닌 엉뚱한 일들이 퍼져나가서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죽고 가게는 문을 닫고 참 많은 어려움들이 지난 3년 동안 있었습니까?
여러분, 제가 중요한 깨달음 하나를 말씀드릴 테니까 좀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성경적인 사고방식, 우리가 이 성경적인 사고방식을 헤브라이즘, 히브리적 사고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성경적 사고방식에 의해서 미래는 우리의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뒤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미래를 향하여 앞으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일 미래가 앞에 있다면 보이잖아요, 미래가. 그러니 미래에 어떤 장애물이 있는지 보이니까 우리 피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걸어가는 것은 우리가 잘 걷잖아요. 미래가 그렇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미래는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 뒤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를 향하여 나아갈 때는 뒤로 걷는 거예요. 뒤로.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미래가 안 보이는 거예요. 뒤로 걷는 거예요. 뒤로. 장애물이 있어도 안 보이니까 모든 장애물에 우리는 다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앞으로는 잘 걷죠. 그러나 뒷걸음은 걸어보지 않은 걸음이기 때문에 뒤로 걸을 때 어떻게 걷습니까? 뒤뚱뒤뚱 어렵게 걷는 거예요. 이것이 미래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적인 사고방식이에요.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합니다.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향하여 미래를 생각할 때 두렵죠. 전도서 7장 14절은 말씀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화면 보시고요. 시작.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미래를 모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전도서 8장 17절도 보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한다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인생이라고 성경은 300번도 넘게 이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삶이 두려운 거죠. 다윗은 젊은 날 사울 왕과 그의 대적 악한 자들에게 늘 쫓기는 인생을 살았어요. 다윗은 매일매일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늘 사울에게 잡힐지, 오늘 악한 자에게 걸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의 앞날을 몰라요. 그러니까 다윗도 두려울 수밖에 없죠.
다윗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악한 자의 네 가지 특징이 있다라고 말하는데요. 첫 번째, 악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뭐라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악한 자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눈빛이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 악한 자는요, 자기가 짓는 죄가 평생 드러나지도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2절 봅니다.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도 받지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랬어요. 세 번째, 악한 자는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다 죄고 다 속이는 겁니다. 3절입니다. 시작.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랬어요. 악한 자는 자꾸 새로운 악을 만들어내죠. 4절입니다. 시작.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오늘 악한 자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말씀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 시편에서 보십시오. 악한 자의 특징은 뭐냐면 그들은 자기의 미래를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내 미래는 어떠냐? 내가 짓는 죄악이 평생 드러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평생 나는 잘 먹고 잘 살 거고 편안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악한 자는 자기의 미래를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면서 모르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몰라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의 죄를 심판하시고 멸망시킬 거라는 사실을 그들은 모르고 있어요. 사실 그들은 그들의 미래를 모르는 거죠. 자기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멸망받게 될 거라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자기의 미래를 모르는 사람들인데 자기는 미래를 알고 있는 것처럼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나는 안 망할 거야. 나는 내 죄가 드러나지도 않을 거야. 꼭 자기가 자기 미래를 알고 있는 사람처럼 사는 사람이 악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나는 어떤 사람이냐? 나는 미래를 모른다. 나는 한치 앞을 모른다. 그러나 내가 내 미래를 모른다 그래서 상관없다. 왜? 나는 하나님만 알면 된다. 그게 다윗의 신앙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알고 있어요. 그가 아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오늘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의 날개로 덮어서 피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걸 아는 거예요. 자, 7절 봅니다. 같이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랬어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를 의지하는 자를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날개로 덮어서 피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집에 들어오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복락의 강수를 먹이사 풍족하고 만족하게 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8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에 들어오는 자를 먹이세요. 그리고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세요. 그래서 참된 만족, 참된 만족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은 하나님의 빛 안으로 들어온 사람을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9절입니다. 시작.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아멘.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하지만 상관없어요. 하나님만 알면 돼요. 우리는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미래가 두렵죠. 올 한 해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날개로 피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집에 거하면 주님의 복락의 강수로 마시게 하시며, 하나님의 빛 안으로 들어가면 그 말씀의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알면 돼요. 어차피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어요. 세상에 미래를 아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한 사람 있긴 있더라고요. 재벌집 막내 아들. 뭐 여러분들이 뭐 텔레비를 보셔야 뭘 알지? 아니요. 여러분, 세상에 미래를 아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뒷걸음질 치며 걸어가는 인생이죠. 그러나 때로는 모르는 인생 더듬거리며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가 걸려 넘어지기도 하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주님의 날개로 우리를 덮으사 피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의 집에 거하면 주의 복락의 강수를 마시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의 말씀의 빛 안으로 들어가면 그 말씀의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 믿고 우리가 2023년 매 순간순간 우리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강원도 동해시에서 20여 년 전에 첫 개척교회 목회를 할 때 그 당시 저를 굉장히 유명하게 만들어줬던 한 사건이 있어요. 그 사건 때문에 그 지역에 다 사람들이 아니까, 목사님들도 알고 성도들도 아니까 만나면 저한테 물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막 묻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한 번은 제가 몸이 아파서 그 교회 옆에 있는 동네 작은 병원입니다. 입원실이 있는 병원이죠. 거기 응급실에 입원을 하게 됐어요. 근데 입원실로 올라가야 되는데 병실이 없는 거예요. 작은 병원이다 보니까 병실이 몇 개 안 돼요. 그래서 응급실에 누워서 병실이 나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늘 심방 가는 병원이니까 간호사도 저를 다 알아요. 그래서 저 보면 그냥 목사님, 목사님 그래요. 한 간호사가 오더니, 목사님, 2인실 자리가 하나 났는데 목사님을 들어가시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요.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그 2인실에 한 자리가 났는데 그 자리에 환자가 들어가면 나오고 들어가면 못 있겠다고 나오고 그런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옆에 입원한 사람 때문에 못 견뎌가지고 자꾸 나온다는 거예요.
아니, 옆에 어떤 사람이 있길래 그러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지금 그 병실에 입원해 있는 사람이 조폭인데 자기들끼리 싸움이 나가지고 칼에 찔려가지고 입원을 해 있다는 거예요. 그 순간 나도 들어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간호사가 목사님 어떻게 할까요? 이러는 거죠. 목사님 어떻게 할까요? 그게 목사 체면이 있죠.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랬죠. 그럼요. 그런 병실은 제가 들어가야죠. 그리고 병실에 입원을 했어요. 다 들어갔더니 여러분, 왜 우리 입원할 때는 속옷 다 벗고 겉에 환자복만 입잖아요. 머리는 깍두기 머리를 하고 등치가 이런 사람이요. 그 환자복 사이로 보이는 그 맨몸에 문신이 그냥 자글자글자글자글한 그런 사람이 다 있는 거예요. 아우, 얼마나 무섭든지요. 침상에 딱 앉아서 인사는 해야 할 거 아닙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사실 다 알고 있지만은, 저는 요 밑에 있는 동신교회 목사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더니, 아니 그분이 의외로 저를 빤히 쳐다봐요. 무슨 동물원 뭐 동물 구경하듯이 저를 아주 호기심 있게 이렇게 빤히 보더니 하는 말이, 목사님이십니까? 야, 머리털 나고 태어나 목사님 처음 가까이서 봅니다. 목사님과 한 방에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아, 요러는 거예요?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 양반이 이 조폭 두목이에요. 큰 나이트클럽을 운영하는데, 나이트클럽은 밤에 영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녁 6시쯤 되니까 거기 일하는 이제 직원 뭐 이런 있잖아요. 이제 소위 말하는 뭐 후배들, 뭐 그냥 그들 말로 뭐 똘마니 뭐 이렇게 부르는 막 이런 깍두기 아저씨들 뭐 이런 사람들이 막 6시 되니까 출근 인사를 하겠다고 대거 오는 거예요. 또 거기 이제 일하는 아가씨들도 그냥 예쁜 아가씨들이 다 오는 거예요. 아가씨들은 와서 오빠 그러고, 아저씨들은 와서 형님 이러고는 이제 다 막 오니까 저녁 6시에 그 병실이 그 사람들로 막 바글바글 하니까 너무 산만하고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그때 이제 제 아내가 저를 간호해야 되니까, 제 아내가 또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니까 어린 우리 남매 데리고 다 같이 와 있었는데 내 아내하고 우리 어린 아들 거기 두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보, 여기 분위기가 너무 험악하고 여기 너무 안 좋으니까 나 혼자 있을 테니까 당신 그냥 집에 가라. 애들 데리고 가라. 그럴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손님들이 와가지고 버글버글 있는데 그 중에 이 깍두기 아저씨 한 사람이 아, 형님 자기 출근하겠다고, 먼저 출근하겠다고 인사를 딱 하고 나가요. 나가는데 이 두목이 아픈 환자죠. 그 사람을 다시 오라고 불러요. 그 다시 부르더니 세워놓고는 온갖 육두문자, 온갖 욕을 막 그 사람한테 막 쏟아붓는 거예요. 막 제가 입으로 담지 못할 만큼 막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막 쏟아붓는 거예요. 그래서 왜 저렇게 야단을 치나 했더니, 왜 야단을 치냐면, 아니 옆에 목사님이 계시는데 목사님한테 인사도 안 하고 그냥 나간다고, 이런 예의도 없는 이런 거죠. 한마디로 네가 뭐 그런 존재냐 이러면서 막 목사님한테 인사도 안 하고 나간다고 욕에 욕을 하니까 놀라가지고 목사님 출근하겠습니다. 그 한 사람이 인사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보고 나갈 때마다 다 목사님 다녀오겠습니다. 목사님 다녀오겠습니다. 저한테 인사를 다 하는 거예요. 아유, 그분하고 있었던 얘기 다 하려면 여러분 소설 한 권을 써야 돼요. 다음 날인데 이 양반이 이제 뭐 찔려서 다친 거니까 멀쩡하잖아요. 그러니까 낮에 뭐 하러 나갔는지 나갔어. 병원을 나갔어. 그래서 모처럼 조용히 나 혼자 이제 좀 쉬어야 되겠다 싶어서 누워있는데 웬 깍두기 아저씨 한 사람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들어와가지고는 아니 그 자기 형님 침대가 있는데 제 침대 밑에 그 왜 보호자 침대 있잖아요. 밑에 있는 그거를 꺼내더니 제 옆에 누워요. 아, 그래서 어저께 그렇게 저한테 막 인사해야 되고 형님 때문에 그런 게 기분 나빠가지고 오늘 나한테 뭐 좀 시비 걸려고 그렇게 눕나 보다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 있죠. 그래서 아니 그 형님 침대가 멀쩡하게 비어 있는데 왜 거기 눕지, 왜 내 침대에 눕냐고 내가 그랬더니 그 양반이 벌떡 일어나니 하는 말이, 목사님 그게 아니고 우리 형님이 나가시면서 목사님 혼자 계시는데 힘드니까 저보고 간호하라고 보내셔 왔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자, 별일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하고 이제 같이 있으면서 친해졌어요. 그리고 깊은 대화들을 참 오랜 시간 이렇게 나누게 됐죠. 그러다가 제가 한번 물었어요. 제가 이제 신선생 이렇게 불렀는데, 신선생은 두려운 게 없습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그가, 목사님, 내가 아무에게도 하지 않은 얘기인데 저에게 두려움이 있습니다. 저보다 앞선 형님들이 있는데 그 형님들의 마지막이 어떻게 되는지를 내가 그동안 다 봐왔는데 결국 나의 마지막도 결국 그 길을 따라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너무 두렵습니다. 그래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예수 믿으십시오. 지금이라도 죄를 회개하고 예수 믿으십시오. 그에게 전도했습니다. 그가 그 자리에서 영접하는 기도도 드렸고 저에게 성경책도 선물 받았고 교회를 전적으로 출석하는 성도가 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목회하는 교회에 방문도 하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뭐 나이트클럽 하나를 새로 개업했는데 크리스마스 이브 날 개업했다고 우리 성도들 보고 심방 와달라 그래가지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 성도들하고 심방도 가고, 물론 가서 번창하게 해달라고 기도는 안 했습니다. 거기 번창하게 해달라고 가서 성도들하고 기도는 못하겠더라고. 여러분, 미래는 누구에게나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뉴스에서 들리는 소식들은 날마다 우리를 두렵게 하죠. 여러분, 누군가가 어제 어려움을 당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분이 그 전날 다른 사람이 어려움을 당한 뉴스를 들을 때 어떻게 바뀌습니까? 아이고, 저 사람 어떡하나. 다음날 나에게 닥칠 것은 생각도 못하고 나보다 하루 먼저 어려움 당한 사람 뉴스 보면서 어떻게 하나 했는데 그 다음날 내가 어려움을 당할지 아무도 우리는 알지 못하는 두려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미래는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의지하는 자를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집에 거하면 주의 집에 있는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사 우리를 만족하게 하시며, 주님의 말씀의 빛 안으로 들어가면 그 말씀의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우리가 알기에 이제 시작된 2023년 뒷걸음질 치며 우리가 더듬더듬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순간순간을 걸어갈 때에 미래는 몰라도 하나님은 알기에 올 한 해도 변함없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36편 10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중요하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를 아는 자들에게. 다시요, 잠깐만요. 주를 아는 자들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알아요? 의지하면 날개로 덮어주시고 주의 집에 거하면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며 말씀의 빛 안으로 들어가면 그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자들에게. 계속 봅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어떻게 해요? 계속 계속 올해도 계속 읽습니다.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아멘. 우리 올 한 해 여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삽시다. 분명히 의지하면 덮어주시고 먹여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가 믿고 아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올해도 주어진 길을 날마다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